안녕하세요. 저는 에잇볼타운에서 색소폰 연주와 프로듀싱을 맡고 있는 제이슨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직접 작업하는 곳이고요. 생각보다 색소폰 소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에 와야지 제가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음악도 굉장히 멋있어야 되지만 음악과 이런 비주얼이 함께 만났을 때 더 큰 시너지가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에게 패션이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평상시에 입는 스트리트 느낌으로 왔고요. 일단 모자는 슈프림 제품이고요. 제가 뉴욕 갔을 때 직접 구입한 거예요. Resell 아니고요. 상의는 어보브 스토어하고 에잇볼타운의 콜라보 제품이에요. 굿즈고요. 제가 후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핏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프린팅도 예쁘고요. 팬츠는 엑스트라오디너리에서 구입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유틸리티 팬츠인 것 같아요. 색깔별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에어조던1 옵시디언 컬러를 신고 왔습니다. 저에게 신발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패션의 완성은 신발이 한다고 생각해요. 옷은 좀 평범하게 입어도 어떤 신발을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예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중학교 한 3학년 때부터 색소폰이라는 악기를 처음 잡기 시작했고요. 아버지께서 드러머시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께서 연주하시는 모습, 음악하시는 모습을 많이 보고 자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뮤지션의 꿈을 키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악기를 시작했고 미국에 있는 버클리 음대를 졸업하고 한국에 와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저 참여했던 곡은 그레이의 앨범에 색소폰으로 참여했고요. 제가 서태지 음악을 굉장히 많이 듣고 자랐는데요. 그때 영향으로 힙합을 하고 있습니다. 힙합 씬에서 색소폰을 다루는 이런 연주자의 캐릭터가 굉장히 드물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저의 시그니처고 제 색깔입니다. 색소폰이라는 악기가 그 사람들이 재즈라는 틀에 굉장히 많이 갇혀 있긴 한데 이런 악기에 대한 사람에 대한 선입견도 저는 모두 다 깨고 싶어요. 저 같은 사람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고 앞으로도 계속 쭉 해볼 생각입니다.